양평 풍경 공인중개사 사무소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물건은 양평 복포리에 있는 전원주택입니다. 우리 집은 평탄한 지역에 있고 수도권 중앙선 전철의 국수역과 아신역에 가깝고 6번 국도와 인접하며 중부내륙 고속도로 양평 IC에서도 가까운 교통이 편리한 지역입니다. 보전관리 지역인 우리 집은 토지 281평 중 도로 45평, 건물 47.6평으로 건축되어 있습니다. 대문으로 들어서면 잘 가꾸어진 잔디와 디딤석, 화단, 정원수들로 인하여 정성 들여 가꾸어진 멋있는 전원주택으로 첫인상에 들어옵니다. 특별히 우리 집 경계 부분의 화단은 정원석으로 꾸몄으며 나무 한 그루 한 그루마다 정원석으로 잔디와 경계 부분을 구분해 아기자기한 모양을 만든 화단 꽃나무엔 벌써 꽃들이 피어나고 있다. 우리 집 왼편으로는 약 12평의 텃밭이 있습니다. 전원 생활에서 텃밭이 빠지면 어색할 것 같습니다. 이 텃밭에서는 여러 가지 채소를 재배하고 계절마다 풍성한 식재료를 제공하여 줍니다. 텃밭 가장자리에는 파라솔과 테이블을 이용하여 조그만 휴식 공간을 마련하였고 그 뒤편으로 일상생활에 유용하게 사용할 수 있는 창고가 있습니다. 우리 집에서 또 하나의 즐거움과 활력소 역할을 하는 조그만 연못입니다. 이 연못에서 논이는 비단잉어에 의자를 가지고 와 먹이를 주면서 멍하니 보고 있노라면 그 시간 동안 아무 생각도 없이 시간이 지나는 것 같습니다. 도로 경계 부분에 정원석으로 꾸며진 소나무와 꽃나무들이 식재된 타원형 화단입니다.
실내를 확인합니다. 우리 집은 단층 집으로 전체 45.68평으로 건축되어 있고 방 3개, 거실, 주방, 욕실 2개, 다용도실 2개, 그리고 난방은 심야 전기보일러입니다. 실내를 확인합니다. 우리 집은 단층 집으로 전체 45.68평으로 건축되어 있고 방 3개, 거실, 주방, 욕실 2개, 다용도실 2개, 그리고 난방은 심야 전기보일러입니다. 거실에 들어서면 천장과 벽에는 편백루바 나무로 인테리어 되어 있어서 밝은 나무 색상으로 인하여 고급스러워 보입니다. 또한 창들이 많아 외부로 붙어 들어오는 햇살에 실내가 밝은 거실입니다. 대형 냉장고 2대가 있는 넓은 주방은 식사 준비나 음식을 만들기에는 불편함이 없을 정도로 커 보입니다. 그리고 중앙에 있는 4인용 식탁 등 주방 분위기가 은은한 것이 무척 마음에 듭니다. 한쪽 벽에 수납장이 설치되어 있는 큰 다용도실입니다. 처마 부분에 있는 마루를 개조하여 다용도실로 인테리어 되어 있습니다. 다용도실은 주방 쪽에서 들어가면 왼편에 일부 있고 그 외 대부분은 다른 용도로 사용하고 계십니다. 사용하기에 따라 다양하게 이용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화장실 맞은편에 있는 붙박이 장이 구비된 첫 번째 방입니다.
이 방에는 화장실과 수납장이 있는 앤틱한 분위기를 연출한 고급스러워 보이는 안방입니다. 서재로 이용하고 있는 세 번째 방입니다. 우리 집을 재미있게 보셨나요? 잘 가꾸어진 정원이나 내부 인테리어 등 너무나 가지고 싶은 전원주택입니다. 교통편도 편리하여 서울로 출퇴근도 가능한 우리 집, 언제든지 연락주세요. 성심껏 상담해 드리겠습니다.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